네, 동영상 잘 보고 왔나요? 지난번에도 좀 보여줬던 건데 두 번째 경기 류진과 아인의 경기에서 어떤 선수가 이겼나요? 그렇죠. 아인 선수가 이겼죠. 모두가 힘이 센 류진 선수가 이길 것이라 예상했는데 아인 선수가 이기는 반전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보통 우리가 씨름을 생각할 때 뭐 씨름은 좀 덩치가 큰 사람, 힘이 센 사람이 하는 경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씨름은 힘뿐만 아니라 기술이 필요한 게임입니다. 아인 선수가 류진 선수를 이긴 것처럼 작은 선수가 화려한 기술로 큰 선수를 이길 수, 이길 때가 있어요. 상대방의 몸을 바닥에 먼저 닿게 하는 단순한 경기 규칙으로 남자, 여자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운동이랍니다. 자, 그래서 세 번째 특징, 상대의 몸을 바닥에 먼저 닿게 하면 이깁니다. 해서 세 가지의 특징을 모두 알아봤어요. 첫 번째는 모래판 위에서 한다는 거, 두 번째는 샅바를 잡고 경기한다는 거, 세 번째는 바닥에 먼저 닿는 사람이 진다는 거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음, 이 레슬링과 씨름 뭐가 다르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문지에 작성해 주세요. 역시 뭐 정답은 없습니다. 음, 진지하게 고민해서 뭐가 다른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. 모두 태권도 겨루기랑 씨름 알아보기 알아보느라 모두 고생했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.